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칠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사십칠 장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오십구 쪽에 있습니다. 레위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와 이다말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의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이십 절입니다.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아멘. 예, 어제는 예, 아론의 두 아들이 예, 다른 불을 하나님 앞에 예, 분향하면서 어, 그 명령대로 행하지 않은 제사로 인해서 예, 그들이 죽음을 당하는 안타까운 예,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 사실 어, 집안적으로 보고 또 예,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고 또 이스라엘 전체적으로 보아도 사실 엄청나게 큰 사건이고 또 슬픔의 사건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쯤 되면 사실은 계속되고 있던 그 제사가 멈춰지고 그 장례를 치르고 또 뭔가 좀 인간적인 슬픔을 함께 나누는 것이 정상적인 모습처럼 보여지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또 어제 살펴본 말씀을 계속 연장해서 살펴보면 두 사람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제사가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생각해 보면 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미 시작된 이 제사가 결코 멈춰질 수 없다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잠시 어제 살펴보았던 말씀으로 좀 올라가 보면요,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이 말씀을 보아도 어, 두 아들이 죽었지만 예, 회막문을 나가지 말라는 말은 예, 제사를 멈추지 말고 계속 성막 안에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에게 관유가 있다라는 말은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울 때에 기름을 부어서 그들을 구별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치 칠 일 동안 위임식 때 그들이 회막문을 나가지 말고 그 안에서 계속 그 사명을 감당해야 했던 것처럼 형제고 또 아들이 죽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 제사를 멈추지 않고 계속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제사의 연장선에서 제사를 지낸 다음에 남은 그 고기를 제사장들이 어떻게 처리하느냐의 문제, 그것을 먹고 먹지 않고에 관련된 문제를 오늘 본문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것도 계속해서 제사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모세가 다시 한번 이 제사장이 먹는 제물에 대한 내용을 그 아들들에게 확인하고 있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십삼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모세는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제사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그 사실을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십이 절에서는 소제의 제물, 그것의 일부를 먹을 수 있다. 십삼 절에서는 화제물, 다시 말하면 화목제물로 드려지고 또 하나님 앞에서 태워져 드려진 그 제물의 또 일부는 소득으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들이 십사 절까지 쭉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소제물, 화목제 제물, 그것은 제사를 지낸 다음에 제사장들에게 일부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제사에서 남은 제물들이 아마도 잘 그렇게 아들들을 통해서 지켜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이죠. 이제 속죄제를 드린 제물의 문제인데요. 우리가 앞에 있는 사장에 있는 말씀에서 속죄제 제사를 함께 살펴본 기억이 있습니다. 다른 제사들보다 누구의 죄를 속죄하느냐에 따라서 제사가 드리는 제물도 좀 다르고 또 그 방식도 조금 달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가 속죄제로 드린 염소를 찾고 있죠. 벌써 염소를 찾는다라는 말에서 누구의 죄를 속죄했는가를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제사의 방식이 이 제물의 피를 이 성소 안에까지 들어가지 않고 그냥 밖에 있는 번제단에서만 뿌려지고, 그리고 그 제물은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속죄제의 제물을 먹으면서 제사장들이 그들에 맡겨진 사명, 다시 말하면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제사를 지내는 그 사명을 완수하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 피는 성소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모세가 아무리 찾아도 이 염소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이냐라고 말하면서 모세가 또 진노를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대로 제사를 지내지 않아서 벌써 두 아들이 죽지 않았습니까? 나중에 또 이 아론의 두 아들이 어떻게 될지 아마 두려운 마음도 생겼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궁극적으로는 말씀대로 제사가 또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진노하고 있는 이 모세에게 아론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십구 절 말씀인데요. 아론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겼으리요. 예, 율법적으로는요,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 속죄제도 드려졌지만 성소 안에까지 피가 뿌려지지 않은 제물이라고 하면 제사장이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론은 이 남은 제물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죠.
아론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사를 지내다가 잘못된 제사로 인해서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아, 잘못하면 이 속죄 제물을 먹다가도 그 죄의 그 제물이, 그 제사의 내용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죄를 속죄하는 제사이기 때문에 아, 잘못하면 또 우리가 실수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아마 그런 염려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냥 아, 모든 제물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처럼 이 제물도 먹지 말고 태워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다시 말하면 그 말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 사실은 이 사실, 이 말씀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이 율법이 본질이 훼손되지 않는 이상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아론의 이 행동을 인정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어겨지고 또 율법이 어겨지는 상황 속에서 두 아들처럼 아무런 생각 없이 그렇게 자기의 마음대로 행했던 그런 제사가 아니고, 오늘 이 아론의 모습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있죠. 아, 우리가 이렇게 제사를 잘못 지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심판하시는구나라는 사실을 알고, 그렇다고 하면 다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야겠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 자기들이 먹어야 할 그 제물을 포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 그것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 그 마음이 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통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 오늘 아론은 사실은 어찌 보면 모세가 가르쳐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들에게 가르쳐준 그 명령대로는 제사를 지내지 않았지만 이 본질을 훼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율법 정신을 깨트린 것은 아니죠. 모든 제물을 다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로 지내며 속죄제를 지내고 있는 그 모습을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들이 먹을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또 한 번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되는데요. 결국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이런저런 순종이나 또 명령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삶의 한계, 그것의 부족함을 또 깨닫게 됩니다. 지금 아론은 또 두 아들은 이미 벌어진 엄청난 사건에 그 충격에서 사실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모세가 보기에 좋게 여겼다라는 인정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켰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모든 상황 속에서 이렇게 제물을 다 태워서 드려야 되는 것은 아닌 것이죠. 특별한 경우에 지금 예외 규정이 어찌 보면 적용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보면 아론 또 두 아들, 대제사장이든 제사장이든 그들이 누군가의 죄를 대신해서 지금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 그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역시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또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상황 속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도 이 지금 아론의 상태를 그가 온전히 율법대로 제사를 지내지 않은 거지만 그 본질이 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또 아, 정말 인간은 인간일 뿐이구나. 말씀대로 온전히 지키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는 것을 또 한번 깨닫게 되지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죄 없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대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하셨죠. 구약시대에는 이 연약한 사람들이 그 죄를, 백성들의 죄를 대신 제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친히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완벽한 완전한 제사를 지내셨습니다. 단 한 번의 제사로 모든 제사를 대신할 수 있는 완벽한 제사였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하신 계획들을 온전히 이루시는 그 사역을 십자가에서 담당을 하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아무리 열심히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했다고 할지라도 역시나 그들은 인간이었다 하는 사실을 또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시면서 이 두 가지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멈춰지지 않는 이 제사에서 우리의 사명을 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두 아들이 죽은 엄청난 충격 속에서도 아론과 또 그 형제들은 계속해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고 그들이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다하는 날, 그날은 언제일까요? 그날은 우리의 호흡이 끊기는 날입니다. 우리가 인간이 정해놓은 그 규칙에 따라서 일정한 나이가 되면 퇴직도 하고 퇴임도 하죠. 어제도 제가 퇴임식에 다녀왔는데 참 어찌 보면 좀 허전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명의 끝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날까지 우리의 사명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론과 또 그 형제들이 당한 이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도 그들이 계속해서 그 회막 안에서 그 제사를 끝까지 끝내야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그 사명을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부르는 사백사십사 장, 사백사십칠 장의 이 찬양이 더욱 은혜가 됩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님을 섬겨 살기를 다짐하지만 우린 연약하죠. 그래서 찬양 가사를 보면 우리와 동행하는 것, 하나님 우리 곁에 계시는 것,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찬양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인간은 연약해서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고 우리도 마찬가지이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대속하신 그 주님은 온전하시고 완벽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고 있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어진 사명을 계속 감당하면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우리의 모든 것들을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하나님 우편 보좌에서 기도하시고 또 중보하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주님의 도우심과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서 잘 감당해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계속되고 있는 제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이미 엄청난 충격 앞에 서 있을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맡겨진 사명이 계속되기를 바라시는 그 마음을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인간적인 연약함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이 아침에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속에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어떤 모습으로든지 간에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잘 감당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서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지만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중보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순교의 현장에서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스데반처럼 우리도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삶에도 그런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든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셔서 흔들림 없이 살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영과 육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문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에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